자, 다음은 해석입니다. 이 노래의 해석도 아주 간단합니다. Edelweiss, Edelweiss, every morning you greet me. 에델바이스야, 에델바이스야, 매일 아침마다 넌 날 반겨주는구나. You greet me. Small and white, clean and bright. 어쩌면 그렇게 작고 small and white 하얗고 clean 깨끗하고 bright 선명하냐. Small and white, clean and bright 이라는 부분. Bright라는 단어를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Bright yellow 하면 아주 선명하게 노란색이 나오는 부분, 선명한 노랑이고, bright flowers 하면은 색깔이 산뜻한 꽃을 bright flowers라 그럽니다. 그리고 bright beauty 하면은 눈부실 정도의 아름다움, bright beauty. 그리고 여기서 you look happy to meet me 이 부분에서 우리 소위 말하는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을 익힐 수 있는 좋은 문장입니다. To meet가 앞에 있는 happy 라는 형용사를 수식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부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you look happy to meet me. 예, 너는 나를 만나 아주 반가운 듯이 보이는구나. You look happy to meet me. Blossom of snow may you bloom and grow. Blossom of snow, 눈꽃입니다. Blossom of snow may you bloom and grow. 아, 눈꽃에서 피어 자라나거라. Bloom and grow. 피어서 자라나거라. Bloom and grow forever. Bloom 영원토록 forever 피고 자라나거라. Edelweiss, Edelweiss, bless my homeland forever. Edelweiss, Edelweiss, bless my homeland forever. Edelweiss여, 영원히 내 조국을 축복해달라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에델바이스라는 꽃은 스위스 또는 오스트리아의 국화입니다. 역경을 이긴 꽃이라고 불리집니다. 에델바이스는 작지만 아주 강한 꽃입니다. 고산식물인 에델바이스는 아주 추운 겨울에 눈 속에서 탐스러운 꽃봉오리를 맺습니다. 훈훈한 봄바람에 눈이 녹으면 에델바이스는 그 청초하고 앙증스러운 자체를 드러낸다고 합니다. 에델바이스는 시련을 극복해낸 인고의 꽃입니다. 이 꽃은 폭풍과 강풍을 견뎌내기 때문에 더욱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일교차와 추위가 심할수록 에델바이스는 신비로운 색을 발한다고 합니다. 바이올린을 만드는 명장들은 일부러 북풍을 맞아 남쪽으로 구부러진 나무를 재료로 선택한다고 합니다. 모진 북풍과 혹한의 밤을 견뎌낸 나무가 보통 나무보다 훨씬 아름다운 소리를 낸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grow라는 동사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Bloom and grow forever 할 때 grow. 야, 애들은 싸우면서 크는 거야 라고 할 때도 Kids growing up fighting all the time. Kids growing up fighting all the time. 애들은 싸우면서 크는 거야. 야, 너 많이 컸구나. 믿을 수 없을 정도야. You grown up, so grown up. I can't believe it. I can't believe it. 웃으면 복이 와요 라고 할 때도 laugh and grow, laugh and grow. 웃고 성장하자. 웃으면 복이 와요. 난 너가 크는 것, 자라는 것을 지켜보았어, 이 사람아 라고 할 때도 you know, I watched you grow. I watched you grow. 아주 대표적인 오형식 문장입니다. I watched you grow. 자, 이 노래에서 배울 수 있는 생활 영어 표현을 몇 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Oh, you're so clean and bright. 야, 너는 어떻게 그렇게 청순할 수가 있느냐? Clean and bright. 아, 늘 나를 만나 아주 반가운 듯 보이는구나. You look happy to meet me. You look happy to meet me. 또는 그 반대말로 oh, you look sad to meet me. 당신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있기를 바랍니다 할 때는 God bless you 이라는 표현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재채기를 한 사람에게 God bless you 하면서 아, 이거 재채기를 한 사람에게 조심하세요. 가역기도 해라. 옛날에는 재채기 한 번에 뭐 많은 사람들이 놀랄 때가, 지금 우리나라도 코로나 시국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재채기를 하면 아주 불쌍하게 여겼습니다. 아, 이거 불쌍하게 되라, 가역기도 해라. 이때도 God bless you 이런 식으로 표현했습니다. 자, 이상으로 Edelweiss 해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